안녕하세요. 지프 보여줄게 조형철 과장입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지프 라인업 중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며 완벽한 럭셔리와 최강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된 그랜드체로키l 서밋 리저브 화이트의 블랙 시트입니다. 이번 출고 고객님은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신 분으로 경기도에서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었습니다. 에스유브이를 구입하려고 여러 브랜드를 유튜브로 보시다가 제가 올린 그랜드체로키l 영상을 보고 전화를 주셨고, 와이프분과 저희 서초 전시장에 오셔서 시승 상담을 해드린 뒤 바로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오시기 전에 여러 군데에서 견적을 다 받았지만 제가 드린 견적서가 가장 저렴하게 해줬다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좋은 가격에 안내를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 구입 방식은 경비 처리를 위해서 운용 리스로 진행하였습니다. 최대치로 보증금과 선납금을 내고 육십 개월 계약 기간으로 선택, 빠르게 승인 심사를 본 후 자동차는 일주일 만에 준비드렸습니다. 그럼 지프 에스유브이 중 가장 럭셔리하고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지프그랜드체로키l 서밋 화이트의 블랙 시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부는 사선으로 날카롭게 떨어지는 듯한 shark nose를 형상화한 디자인으로 강인하면서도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지프 브랜드의 상징인 seven slot 그릴이 양옆으로 줄지어 있고, 헤드램프는 auto headlamp leveling 시스템이 적용, 헤드램프, tail lamp, daytime running lamp, front와 rear 안개 램프 전부 시인성이 좋은 엘이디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범퍼는 묵직한 느낌을 주며 하단에는 가로 라인으로 길게 크롬 가니쉬가 적용되어 더욱 듬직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앞범퍼에는 엘이디 안개등과 함께 육 점식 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있어 앞범퍼의 거리감이나 주차를 할 때 도움을 줍니다. 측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휠 하우스는 변치 않는 지프 고유의 모습인 사다리꼴 모양으로 오프로드에서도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여 차 바디에 부담을 주지 않게 설계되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어 최저 지상고 높이를 자유자재로 조절이 수동으로 가능하며 속도 감응형이기에 고속으로 주행 시 차체가 자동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타이어는 피렐리사의 피제로 타이어로 이백칠십오, 사십오, 알 이십일 엑스엘로 큰 덩치에 맞는 사이즈로 장착되며 이십일 인치 알루미늄 multi spoke 휠로 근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블랙 high glossy 사이드미러는 넓고 크게 만들어져 옆차선 시야 확보에 너무나 좋고 열선과 보조방향 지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옆차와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듀얼 패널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차 안에서 넓은 공간감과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Silver gloss black roof rail이 있어 지붕 캐리어도 바로 올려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실내 가죽은 이태리 최고급 가죽인 팔레르모 가죽으로 적용되어 이태리 명품백 소재로 사용되어 있고 한번 앉거나 만져보면 아주 고퀄리티의 가죽이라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시트의 stitching 색도 아주 매력적이네요. 앞좌석은 열두 방향 파워 시트로 되어 있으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과 통풍 그리고 마사지 시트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게이지 클러스터 컬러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차량 정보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으며 스티어링 휠의 조작 버튼으로는 왼쪽에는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며 핸들 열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디자인은 지프에서 나온 인테리어 중 가장 좋다는 찬사를 받은 디자인으로 양옆으로 길게 늘어진 호두나무의 고급스러움과 그 가운데를 가로지르고 있는 모니터는 검은 폭포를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우아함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중앙 모니터는 유커넥티드 십 점 일 인치 터치 스크린으로 미디어, 티맵 순정 내비, 에어컨 공조 시스템, 차량 설정 기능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으로는 오디오 시스템의 명가 매킨토시로 세팅되어 있으며 열아홉 개의 스피커에서 무려 구백오십 와트의 고출력, 고품질의 사운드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로터리 방식 기어를 중심으로 왼쪽에는 Selec-Terrain, 지형 설정 시스템이 있고 오른쪽에는 에어 서스펜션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지프 브랜드에서 나오는 사륜구동 방식 중 가장 뛰어난 쿼드라트랙 투가 탑재되어 있으며 저단 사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패밀리 캠으로 이 열과 삼 열 탑승자의 상태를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으며 시선을 뒤로 돌려서 자녀분들의 상태를 확인하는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외에도 첨단 driving 옵션으로 편의와 안전 옵션으로는 이 열은 분리된 독립 시트가 들어가 있어 열선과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포 zone auto 에어컨으로 이 열에서도 각각 원하는 온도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삼 열은 전동 시트로 적용되어 쉽게 트렁크 공간 조절이 가능하며 그랜드체로키 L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삼 열의 성인이 탑승 시 머리가 천장에 닿지 않고 무릎이 이 열 시트에 닿지 않아 성인 여섯 명이 충분히 탑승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묵직하면서 든든한 느낌을 보여주는 트렁크이며 hands-free power lift gate로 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와 안개등은 엘이디 가로 라인 형식으로 들어갑니다. 중앙에는 지프 엠블렘이 있고 그 아래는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뒷범퍼에는 육 점신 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있어 뒷범퍼의 거리감을 익히기에 도움을 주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가 있기에 주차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크롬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한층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트렁크 공간은 동급 최대 크기를 자랑합니다. 사백구십 리터로 이 열 시트 folding 시 최대 이천삼백구십 리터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지프 보여줄게 조과장의 출고 서비스로는 깨끗하게 관리도 되며 장기스와 얼룩 방지도 해주는 파이어볼사의 파이프 유리막 시공 서비스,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도어 손잡이와 도어 엣지의 피피에프 시공 서비스, 먼지와 이물질 배출이 간편한 코일 매트도 서비스해드렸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도 공식 지프 에이에스 센터에서 장착하여 서비스해드렸습니다. undercoating은 고품질 undercoating으로 꼼꼼하게 구석구석 서비스해드렸습니다. 썬팅은 프리미엄 필름지인 솔라가드사의 슈프림 등급으로 전면, 측후면, 선루프까지 서비스 시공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제품으로 two 채널 장착과 하이패스도 등록하여 준비해드렸습니다. 출고 서비스 용품으로 머그컵, 우산, 텀블러, 담요, folding 박스 등등 가득히 챙겨드렸습니다.
차량 인도는 고객님이 직접 전시장에 오셨고 차량 기능 설명과 에이에스 보증 부분까지 꼼꼼하게 안내드리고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유튜브를 보시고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시승, 차량 설명, 고객님에게 맞는 최적의 맞춤 견적을 현금, 할부, 리스, 장기 렌트, 금융상품으로 컨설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케이씨씨 지프 전시장은 서초, 의정부, 안양 세 곳에 있으며 어느 장소에서든 시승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국 최고의 딜러 서비스를 약속드리며 지프 공식 딜러사이자 케이씨씨 지프의 완벽한 사후 관리까지 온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부터 지프 서초 자동차에서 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정직, 믿음과 신뢰를 드릴 수 있는 지프 매니저이며 지프에서 스무 명밖에 없는 딜러 트레이너를 맡고 있습니다. 저를 통해 계약 출고를 진행해 주시면 항상 최고의 컨디션으로 지프의 멋있는 차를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프 서초 전시장 조형철 과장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